Love is an open door.
선수 오랜만에?
Love is an open door. 너도 나오고 있어.
아, 좋구만.
가보자.
좋아.
이거 봐라, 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봐라. 먹고 있는 거다.
카메라가 어디 어디 달려 있는 거야?
앞뒤.
아. 그래서 물고 찍는 거 있잖아.
맞아, 그거야.
아, 이거 그거 하는 거야?
응.
아.
우리 음악을 빌려. <laughs> 분위기를 빌려.
그만 빌려, 빗장아.
<laughs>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12시간 비행기. 어떻게 알았어?
다 알지.
근데 12시간이었어.
맞아, 12시간이야.
<laughs> 멈춘 것 같.
7시간 비행기야. 잘 가.
우리 베이츠 bye!
아, 베이추 잘 가라. 베이추가 뭔지 챗GPT한테 물어봐. 맞아. 아. 이추야 가라.
베이추가 뭔지는 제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laughs> 진짜로?
<laughs> 웃기지?
어. 유튜브에서 알려줘도 돼, 그런 거?
응? 뭐 19금 딱지 걸고 하면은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이 공기가 마치 12시간 비행기.
베이추라고 한동훈 이제 인스타 걸어놓으면 DM 엄청 많이 가는 거 아니야? 베이추라고 듣고 왔습니다 하면서.
여기 베이추 있다는 소식 듣고 왔는데.
<laughs>
만난 것 같은 사이. 별별포차 아직도 있네. 동네 이쁘다. 나무랑.
그러니까 나무가 큰 나무가 있네. 저런 나무 하나 있는 거 좋다.
오오오오. 이렇게 하면 이 붕은 또 안 보인다? 신기하지?
어. 여기다.
Mellow City. Mellow City, I can't stop.
왜?
웃겨.
맛이 웃기네.
셔츠가 날. 근데 맛은 있었어?
맛 나쁘지 않아. 개 좋다는 아닌데 나쁘지 않아.
안녕. 하나 이거 봐봐. 이렇게 했는데 다 찍혀. 신기하지? 근데 이것도 공은 안 나오고.
응.
하고 여기 위에도 있어. 우리가. 근데 사실 여기 찍혀도 사실 우린 여기쯤에 나오고 있어. 바이브 너무 좋은데, 그치?
어.
100%. 그치, 봐봐.
옆면도 나와 나?
당연하지. 여기 있잖아. 360 카메라잖아. 여기 있어. 봐봐. 너 여기 있잖아. <laughs>
그럼 나 천장에 붙어 있어도 보이겠네?
당연하지.
야, 천장을 어떻게 막은데? 한번 봐봐. 오.
나 이걸로 뮤직비디오 찍어주라.
알았어. 준비.
잠깐, 잠깐만.
네가 그렇게 딱 워킹한 거야.
어?
뭔지 알지?
어. 노래 뭘로 갈까, 노래?
이거.
아니야, 나 웅장한 거 할 거야. 노래. 어, 지금 나 완전 귀엽게 나온다. 나 그럴 때는 이게 드래그를 이렇게 해. 그러면은 내가 보여.
어, 오케이.
<laughs>
<laughs> 어.
네, 노래를 틀어볼게. 나는 100 그 1800 머시기 있잖아.
어.
르세라핌. 나 그거 하고 싶어.
어. 오케이.
밖으로 나가서 찍어볼까? 아니, 여기가 더 이쁜가?
어.
Dancing your body. <laughs> 한참 재밌었는데. 여기 있는 어떤 무인 매장 아이스크림 할인점. 아잉.
우리가 넘어가자 이제 저 다.
야, 한번 찍고.
오케이.
아, 저 dancing your body.
<laughs>
The dancing your body. I like the dancing your body. With it taki taki. Dancing your body.
이런 핵이 있어. 하세요. 저기 있다. 감사합니다. 아?
어.
근데 그렇게 행복하게 찍고 있는 너도 나오는 거야 지금.
아, 나도.
약간 자연스러운 바이브. 좋은데?
그치.
<laughs> 이거 나가도 되죠? 유튜브 나가도 되죠?
그래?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시부야에 와 있는데요. <laughs> 저희 시부야 도쿄거리에 와 있어요. 옆에는 카메라 감독님도 있어요. 여기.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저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시립대로 갈 거지?
이요?
수진이는 어떻게 되냐 일정이?
나 아마 뭐 5시쯤에 출발해서.
아, 출발.
아, 진짜? 나 너 거 구경 좀. 예, 아싸.
자파니즈가 재밌네요.
무서워.
그 이유는 하나. Yeah, it's true. 야, 수진아 이렇게 하다가 이거 영... 밥 먹는다. 를 봐. 를 말해 나를 바라봐.
너 이렇게 할 때 보통 어떻게 올려? 어떻게 그냥 했었지?
응. 뭐야?
지금 나 찍고 있는 거네?
우리 다 찍고 있는 거지 뭐.
아.
아, 여보세요? 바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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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바링.
보자.
<laughs> 외국식 인사법. 안녕.